그러고 나서 옆면까지 다 붙었으면 밑으로 살짝 내려준 다음에 밀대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 밑으로 내려줄게요. 쏙쏙쏙쏙쏙쏙. 요런 파지를 모아가지고 나중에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제과제빵은 알비.
2시간 20분 만에 만들어 주셔야 되고 크림법입니다. 재료 보시면 위에 슬래시 쳐져 있는 5개만 계량을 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 밑에 있는 거는 나중에 계량 시간에 포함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반죽 휴지를 할 때 저거 계량해가지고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5개만 계량 시간에 포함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시고 밑에 요구사항 보시면 반죽은 크림법으로 제조하시오. 반죽 온도는 20도를 표준으로 하시오. 반죽은 냉장고에서 20-30분 휴지해 주시고 반죽은 두께 3mm 정도로 밀어펴서 0.3mm 정도로 밀어펴서 팬에 맞게 성형해 주시오. 아몬드 크림을 제조해서 팬 이 동그라미 슬래시 쳐져 있는 게 직경입니다. 직경 10에서 12cm 용적에 60에서 70% 정도로 충전하시오. 그리고 아몬드 슬라이스를 윗면에 고르게 장식해 주시고 8개를 정형해 주시고 광택제로 제품을 완성해 주세요. 적혀져 있습니다. 요렇게 요구사항을 지켜가지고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 오븐 예열해주고 팬은 타르트 팬 8개랑 현철판 2개 준비하실 거고 가루 채질해주고 도구 준비합니다. 휘핑기랑 알뜰 주걱, 온도계, 비닐채 이렇게 준비하고 일단 반죽 먼저 만들 거예요. 위에 거 반죽 먼저. 버터 큰 볼에다가 휘핑기 사용해서 부드럽게 풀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설탕, 소금 3번 나눠 넣겠습니다. 자, 한 번 넣을 때마다 원래 대부분 알고 있는 거는 1분 30초지만 그냥 섞일 정도로만 해주면 돼요. 휴지가 들어가는 반죽은 막 믹싱 열심히 안 해도 괜찮아요. 7, 80% 정도 우리 크림화 할 거라서 우리 shortbread 쿠키 비슷하게 조금 믹싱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믹싱을 3번 나눠서 섞일 정도로만 크림화 해주면 되고 계란도 나눠서 넣어주겠습니다. 한 2번 정도. 그렇게 하고 나서 가루재료 긁듯이 섞어주고요. 긁듯이 섞어주고 조금씩 눌러 섞어주다가 한 덩어리 되면 온도 체크합니다. 19에서 21도 나오면 되고 비닐에 담아가지고 냉장 휴지합니다. 20분에서 30분 정도 휴지할 거고 비닐 2개로 나눠서 담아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은 휴지 완료되고 나면 보세요. 버터 계량했던 물 깨끗하게 해가지고 버터 다시 계량하면 되고요. 설거지를 안 해도 된단 말이에요, 제 말은. 자, 아몬드 파우더는 강력분 계량했던 데다가 아몬드 파우더 계량하면 되고, 계란, 계란, 설탕, 설탕, 아몬드 슬라이스 따로 계량해주면 되고, 브랜디 어제 했던 거 럼주예요. 그거 따로 계량해주면 되고, 또 똑같죠. 어떻게 보면 요거는 설거지를 조금 줄일 수 있다. 충전물 계량 똑같이 저기다가 해주시면 되고, 쟤네는 시간 안 재고 여러분들이 임의로 들고 가서 그냥 계량하시면 돼요. 도구 준비합니다. 밀대랑 부, 포크 쭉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덧가루는 마찬가지로 어제랑 비슷하게 강력분 쓰겠습니다. 강력분을 쓰는 이유는 저희가 강력분을 쓰게 되면 반죽이 먹어버리거든요. 되도록이면 강력분을 사용해서 반죽이 되도록 좀 덜 먹게 하기 위해서 강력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물 제조합니다. 큰 볼에 버터 들어가 있는 거 믹싱해가지고 설탕 한 두세 번 나눠 넣고, 계란은 계란 양이 조금 많은 편에 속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네다섯 번 나눠 넣겠습니다. 믹싱을 해서 잘 크림화가 되면 가루 재료 아몬드 가루입니다. 제쳐가지고 섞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브랜디 섞어가지고 짤주머니에다가 1cm 원형 깍지 끼워서 충전물 담아 놓겠습니다. 그런 다음 휴지했던 반죽 가지고 와서 총 8개를 제출하라고 했기 때문에 7등분을 하겠습니다. 총 무게를 재고 7등분을 해주고 나머지 짜투리가 남을 겁니다. 그걸 모아가지고 한 개를 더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오늘 7등분 반죽의 총 무게를 재고 나누기 7해서 나오면 한 100 아무튼 나올 겁니다. 나오면 그걸로 밀어 펴겠습니다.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0.4cm 두께로 밀어 펴줄 건데 원형을 좀 잘 유지하게 만들어가지고 밀어 펴주고 팬닝을 해주겠습니다. 우리 타르트 팬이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밑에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 팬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주름이 져져 있죠. 여기 안에다가 반죽을 넣어가지고 팬닝을 해주고, 피케질이라고 하면 포크질입니다. 그래서 구멍을 뚫어주고 충전물을 짜겠습니다. 우리 준비해놨다 아까 만들어놨던 짤주머니 담아놨던 충전물 7, 80% 양 일정하게 양 조절 주의. 충전물 짜주고 아몬드 슬라이스 위에 뿌려가지고 굽기 들어갑니다. 180도에 225분 굽고 색깔 봐서 조금 더 구워줄 건데, 굽는 동안에 애프리코 혼당이랑 물을 끓여줄 겁니다. 얘네가 뭐냐면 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아까 전에 요구사항 보면 광택제를 발라서 완성을 하시오 적혀져 있었을 거예요. 얘네가 광택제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5분 정도 남았을 때 중불로 끓이겠습니다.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살짝 식히고 나서 구워서 나오면 바로 애프리코 혼당을 발라줘야 되거든요. 너무 뜨거울 때 발라주면 얘네가 흡수를 다 해버려가지고 빵이 흡수를 다 해버려서 광택제가 없어집니다. 일단 손 한번 안 씻으신 분 뒤에서 씻으시고 해보겠습니다.
버터 되도록이면 중탕하지 말고요. 반죽 온도가 19에서 21도니까 너무 딱딱하다 싶으면 조금 잘게 쪼개가지고 조금만 중탕해주면 되고, 조금 단단해도 그냥 바로 쓰겠습니다. 버터 조금만 부드럽게 풀어주고요. 콩콩콩콩. 자, 부드럽게 풀리면 소금 없습니다. 설탕 3분의 1 넣고 그냥 섞어주겠습니다. 또 섞어주고 설탕 3분의 1. 너무 오래 크림 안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옆에 있는 부분은 좀 잘 믹싱이 안 되니까 스크래핑 한 번씩 해주고요. 또 설탕 넣어주겠습니다. 자, 설탕 어느 정도 섞이면 계란은 풀어서 들어갈게요. 한번 풀어가지고 흰자 노른자 섞고 나서 두세 번 정도 나눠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계란 넣고 나서 분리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조금 빠르게 섞어줘야 됩니다. 계란이 완벽하게 또 섞이면 한 번 더 해줘요.
네.
네. 한 번에 다 넣어도 되는데 분리 일어날까봐 좀 두 번 나눠 넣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나머지 계란 넣겠습니다. <laughs> 근데 좀 느껴지지 않아요? 여기 되게 커지는 거? 맞죠?
엄청.
맞아요.
그냥 있어도 딱딱해.
맞죠? 나 운동 안 하는데 나보고 운동하냐고 물어보잖아요. 마지막 계란 넣고도 잘 섞이면, 그러니까 계란이 겉돈다는 생각이 안 들면 휘핑기 빼면 됩니다. 휘핑기 옆으로 콩콩콩콩콩콩. 얘는 오래 믹싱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반죽이라 가지고. 휘핑기도 씻지 마시고 그대로 쓸 거예요. 같이 긁듯이 긁듯이 눌러주듯이 해주고 또 긁어주고. 너무 안 섞이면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계속. 그래서 옆에 싹 긁어주고, 살짝 떨어지는 반죽 없을 때 이렇게 포슬포슬한 밑에서 포슬포슬한 요렇게 덩어리 반죽이 없을 때, 약간 반죽이 덩어리로 놓을 때쯤 반죽 온도 재볼 거예요. 그 말인즉슨 애들이 어느 정도 뭉쳐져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반죽 온도 22도 나오거든요. 비닐 여러분들은 두 개 준비하셔가지고 싹싹 긁어서 볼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알풀 주걱에도 스크래퍼 사용해서 반죽 담아주고, 엊그제처럼 shortbread 할 때처럼 살짝 행주 위에 깔고 살짝 얇게 펼쳐가지고 비닐 잠궈서 냉장고에 들어가겠습니다. 냉장고에 휴지하는 동안 여러분들은 충전물 계량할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다가 버터 계량하면 되고, 여기다가 아몬드 가루, 여기다가 계란, 여기다가 설탕 계량하고 나머지 아몬드 슬라이스, 브랜디 따로 계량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자리로 가셔가지고 똑같습니다. 버터 부드럽게 풀고요. 설탕 저는 3번 나눠 넣었거든요. 믹싱을 조금 천천히 하고 싶으시면, 그러니까 저는 빠른 속도로 안 하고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하고 싶으시면 계란을 정말 조금씩 나눠서 여러 번 나눠 넣으면 돼요. 크림법에서 할 때는, 손믹싱 크림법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좀 덜 힘듭니다. 한 번에 계란을 많이 넣게 되면 엄청 힘들어져요. 그만큼 믹싱을 빨리 해야 돼요. 그래서 계란을 여러 번 나눠서 조금 조금씩 나눠서 믹싱하면 조금 덜 힘듭니다. 하지만 시간은 조금 그만큼 오래 걸리긴 하겠죠. 여러 번 나눠서 믹싱을 하시면 돼요. 안 힘들게 하려면은. 계란이 또 섞이고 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 번 나눠서 또 스크래핑 해주고 또 섞이면 계란 넣고 스크래핑 들어갈 때마다 스크래핑. 그래서 저는 지금 6번이 아니라 한 8번 정도 나눠 넣은 것 같아요. 하고 또 넣어주겠습니다. 마지막. 그래서 마지막 계란도 잘 섞이고 크림화 상태가 되면, 약간 부드러운 마요네즈 같은 상태가 되면 휘핑기 뺍니다. 만약에 여기서 믹싱이 조금 덜 된 것 같은 느낌이 어느 정도냐면 계란찜처럼 약간 몽실몽실해진 느낌이 들면 믹싱을 더 해야 돼요. 믹싱을 조금 빠르게 해줘야 됩니다. 나는 그렇게 하기 싫고 힘들게 하기 싫으면 계란을 8번, 10번 나눠 넣으면 돼요. 그러면 아주 빠르게 안 쳐도 돼요. 이것은 쇼트브레드에도 마찬가지고 버터쿠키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싹 긁어가지고 모아준 다음에 위에다가 바로 아몬드 가루 바로 채취했습니다. 미리 채쳐놔도 되고요. 여기 위에다가 바로 채치셔도 돼요. 충전물 같은 경우는 안 내려가는 거 손 이용해서 채 내려주고, 아몬드 가루 안에는 글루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마구 섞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약간 치대듯이 알뜰 조각 세워가지고 치대듯이 그리고 어느 정도 얘네들이 벗겼으면 가루 재료가 거의 안 보일 때쯤 럼주, 브랜디 한 번에 다 넣고 이렇게 싹 긁어가지고 잘 섞이게끔 섞어주고, 짤주머니에다 1cm 같이 끼워가지고, 반죽이 줄줄 흐르는 반죽이 아니기 때문에 밑에 굳이 안 끼워도 돼요. 나 조금 걱정된다 싶으면 돌돌돌 돌려가지고 살짝 끼워놔주고요. 그런 다음 비커에다가 짤주머니 끼워가지고 반죽 시험장에서 한 번에 다 담아도 돼요. 요까지 완성이 되고 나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봤을 때 20분이 지났으면 자, 타르트 반죽을 꺼낼 거예요. 자, 위에 이렇게 돌돌돌 돌려가지고 집게 있으면 집게로 꽂아 놔주면 좋습니다. 공기 들어가죠. 이렇게 준비를 해놔주시면 되고, 혹시 20분이 안 지났으면 뒷정리를 먼저 하고 요거 반죽 가지고 와서 밀어 필 거거든요. 반죽 가지고 와서 바닥을 깨끗이 한번 닦아줄 거예요. 여러분, 깨끗이 한번 닦아주고, 자, 우리 저번처럼 휴지가 완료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덧가루 살짝 뿌려가지고요. 손가락으로 꾹 눌러봅니다. 그 자리 자국이 살짝 올라오긴 하거든요. 꾹 눌렀을 때 살짝 올라와요. 아주 살짝. 여기 오므라드는 느낌. 눌러보세요. 응? <laughs> 웃으면 돼요. 맞죠? 위에가 살짝 차오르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그냥 휴지를 체크한다라는 것만 감독관한테 보여주고요. 그대로 밀어 피면 돼요. 이게 총무게를 재보겠습니다. 한번 치대주고 380 정도 나오거든요. 나누기 3은 100. 감사합니다.
126.66666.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총무게를 재면 여러분들은 한 배합이니까 조금 더 크게 나오겠죠. 반죽을 나누겠습니다. 자, 3등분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만 맞추시면 돼요. 그 다음에 비닐 가지고 와서 엊그제처럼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덧가루 살짝만 뿌려가지고 덮어주고 덮어주겠습니다. 덮어주고 살짝 눌러서 너무 얇게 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밀 때 경험해서 가운데서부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비닐을 돌려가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왔다 갔다 하고 한번 또 뒤집어 주고요. 왔다 갔다 돌려서 왔다 갔다. 그래서 동그란 원형 유지되도록 좀 밀어주겠습니다. 두께는 0.3cm 해서 밀어주고, 그런 다음 어느 정도까지 밀어 펼 거냐면, 자, 비닐 위에서 봤을 때 얘네를 올려 봤을 때, 자, 보시면 끝까지 다 안 올라오죠.
이해가죠? 끝까지 다 안 올라가죠? 그러면 조금 더 밀어줘야 됩니다. 옆에 전부 테두리가 살짝 다 올라갈 때까지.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더 밀어주세요. 그렇다고 너무 얇아지면 안 돼요. 가운데가 우리 많이 도톰해지니까 가운데 위주로 이렇게 밀어주고요. 자, 또 한 번 더 체크. 그 끝가랑이가 간당간당하게 올라오면 됩니다. 요렇게 간당간당하게 닿을 정도. 요렇게 되면 팬 내려놓고요. 비닐 떼가지고 자, 덮어줄 건데, 자, 한 손으로 막고 한 손으로 받쳐가지고 위로 그대로 원형을 유지해가지고 올려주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비닐을 살살살살 빼주고 위에 테두리를 올려줄 겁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자, 옆에 테두리 안으로 살짝살짝 집어넣으면서 손가락을 테두리 안에서부터 중간자리부터 가장자리까지 안쪽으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오늘 손톱 있으면 조금 힘들어요. 쏙쏙쏙쏙 쏙쏙쏙쏙 집어넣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이용해서 옆면에 꼭꼭꼭꼭 붙여주겠습니다. 옆면 꼭꼭꼭꼭 붙여. 그러고 나서 옆면까지 다 붙었으면 밑으로 살짝 내려준 다음에 밀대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 밑으로 내려줄게요. 쏙쏙쏙쏙쏙쏙쏙. 요런 파지를 모아가지고 나중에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얇게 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반죽이 마르지 않도록 덮어가면서 여러분 해주실 거고, 포크 밑에 혹시 모를 구멍 공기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공기 구멍 빼주는 겁니다. 내주는 겁니다. 피켓질 해주겠습니다. 엄청 많이 내주진 않아도 되고요. 충전물 짜겠습니다. 자, 모자라지 않도록 충전물 무게를 재면서 해도 상관은 없고요. 균일하게 당겨야 됩니다. 두께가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제일 처음에 한번 꾹 짜고요. 테두리로 한번 원 그릴 거고, 또 두 번째 원 그릴 거고, 또 원 그려줄 거예요. 또 원 그려서 이렇게 짜주고 나서 나머지 또 짭니다. 다른 반죽 다 짜고 나서 반죽이 남았으면, 자, 추가적으로 짤 때는 이쪽이 비어 있으니까 비어 있는 부분에 주둥이를 살짝 꽂아 넣어서 조금 조금씩 평평하게 조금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래서 어느 정도 모양을 좀 두께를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고 전부 다 채워서 이 안에 있는 충전물을 전부 다 쓰겠습니다. 다 쓰고 위에 아몬드 슬라이스 뿌릴 건데 밑에 찌꺼기는 되도록이면 많이 쓰지 않을 거고 요렇게 예쁜 애들만 좀 골라가지고 아몬드 슬라이스 모자라지 않도록 뿌려서, 우리 저번에 호두 브라우니에서 호두 눌렀던 거 기억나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포크 사용해서 톡톡톡톡 기억이 나면 굳이 안 해도 되지만 얘는 기억나면 이렇게 해서 평철판에 받쳐가지고 굽겠습니다, 여러분.
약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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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불로 탑니다.
아니, 10분, 15분.
약한 불로.
할게 찍어봐.
다 됐어요? 빨리 넣어야 돼요. 됐어요. 다 녹으면 돼요.
끝난 거예요?
조심. 바닥 구멍 났어요. 만졌는데 구멍 났어요. 맞네.
느낌이 빡.
얘는 안 났어요.
왜 던지?
얘도 났고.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말했잖아요. 공기 구멍. 그거 때문에.
아, 빡빡 안 매서 그런가?
그거 때문에.
응. 완전 이런 하나는 완전 맞는 거 있긴 한데. 그래서 이것도 중간에 살짝 있네요.
요거 한번 찾아서.
근데 얘도 안 되는 것.